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엄마들을 위한 헤어 제품과 피부 관리를 위한 제품들을 저희가 뭘 쓰는지 직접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입고 된 독일의 영재교육에 많이 사용되는 교구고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되게 머리카락이 얇아요. 되게 얇고 숱도 많이 없고 길거든요. 근데 머리가 감으면은 너무 얇고 엉키는 게 많아가지고, 근데 이걸 한번 써봤거든요. 너무 좋아요. 지금 독일에서 4년? 5년 차 동안 제일 마음에 드는 샴푸가 이 샴푸예요. 또 아보카도 향 나요. 써보시면 아, 얘가 왜 이걸 나한테 추천했지 하는 걸 아마 아시게 될 거라서.
그래서 저도 이거 써봤는데 머릿결이 한 번 사용해도 갑자기 진짜 확 좋아져요. 마스크 같은 경우는.
이거 플란투어 많이 아시죠? 이거 카페인 샴푸라고 해서 많이들 아시잖아요. 두피에 좋은 샴푸. 이거는 탈모 효과 있어요. 이거는 39라고 적혀 있잖아요. 39살이 쓰는 샴푸예요. <laughs> 39세 이상부터. 저는 40대에 접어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늙어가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머리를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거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린스거든요. 이거 린스 한번 쓰고 <laughs> 제가 여기 짜볼게요. 약간 보시죠? 이렇게 돼요.
진짜 되게 염색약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초록 색깔 많이 보셨잖아요. 29라고 적힌 거. 임신했을 때도 쓰시기 괜찮은 샴푸고 카페인 샴푸라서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탈모에도 좋은 샴푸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아세요? 에크라넬이라고. 이걸 저는 계속 쓰거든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온으로 돌린 다음에 이게 머리 두피잖아요. 그러면은 쑥쑥 긁어주듯이 이렇게 발라줘요. 냅두세요. 한 30분 정도. 머리 감기 전에 이거 막 발라놓고 뭐 밥을 하던 설거지를 하든 뭐 할 일을 하고 난 다음에 그다음 이제 자기 전에 씻잖아요. 그때 같이 씻어내면 돼요. 이거는 이게 막 줄줄줄줄 흘러내지는 않고요. 그냥 두피에 바른다는 느낌 정도거든요. 시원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내가 출산하고 머리숱이 너무 없고 그리고 머리가 안 날까봐 걱정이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사용하시면 괜찮아요. 임신했을 때는 사용하시지 마시고요. 호르몬 작용을 한다고 하니까 출산하고 난 뒤에 사용하시는 걸로 추천드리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일단 머리 제품은 요거.
이 브랜드는 이미 독일에 살고 있는 한국 엄마들한테 너무 유명한
독일 내 평가도 다 5점이에요. 5점 만점에 4.9, 4.8 없어요. 다 5점인 거예요. 보시면 레티놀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랑 비타민C 세럼이랑 레티놀 세럼이랑 이건데, 이거 지금 제가 한 5일, 6일 정도 썼는데 옅어지는 거예요. 진짜로. 저는 이거 세 개는 꾸준하게 쓰고요. 아침, 저녁으로 써요. 낮에 쓰면은 선크림 꼭 발라야 되거든요. 레티놀 성분이 있으면 기미가 더 번질 수도 있어서 선크림 꼼꼼하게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너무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나이가 많아서 이런 것도 샀어요. 이 주름 이런 거.
진짜 여러 브랜드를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저한테 가장 맞았던 거는 이거 유세린 Photo Aging Control이라는 이 라인이에요. 근데 얘가 되게 좋았던 거는 좀 느낌이 완전 세럼과 로션 사이 느낌? 되게 <laughs> 옆에서 별소리를 다 내네요, 애기가. <laughs> 되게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흡수되죠. 백탁 현상도 우선은 없고요. 되게 촉촉하게 발려서 발림성도 엄청 좋아서 한번 써보실래요?
그러네.
발림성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너무 좋죠.
아, 진짜네.
저는 이거를 거의 한 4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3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가르니에에서 나온 이거 두 가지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는 이것도 이제 이거는 비오 제품이라서 유기농 제품인데 허브가 들어있어요.
가르니에 괜찮아.
얼굴에 붉은기를 잡아준다고 하는데 제가 또 얼굴에 붉은기가 많은 편이거든요. 아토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사용하면서 이거 벌써 세 통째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효과가 되게 좋아서 세수하고 나서 붉은기가 조금씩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원래. 근데 이거 사용하고 정말 많이 좋아져서 이걸로 갈아타고 이거는 딱토로 쓰고, 딱토 아시죠? 닦아내는 토너. <laughs> 딱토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바르는 토너라 해서 이거는 스프레이로 칙칙칙 뿌려서 사용하는 건데 장미수예요. 이거 바르면 확실히 진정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두 개 스킨으로 사용하고 가르니에 비오 티미안이라는 제품이고요. Rosenwasser라 그래서 독일어로 Rosenwasser인데 이게 한국말로 그냥 장미수예요. <laughs>
이거 오늘 저희 회사에 입고가 돼서 제가 가지고 지금 왔잖아요. 이게 밤비노라는 제품인데요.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밤비노를 직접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이거를 하는 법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독일에서 영재교육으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뭐 두뇌 발달 프로그램, 두뇌 발달 뭐 트레이닝 이렇게 많이들 <clears throat> 알고 계시는 제품인데 아이들의 그 두뇌를 자극을 해서 IQ를 올리고 아이들이 두뇌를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밤비노루크 같은 경우는 만 2세부터 뭐 4세 그리고 5세까지 아이들한테 적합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게 지금 뭐 독일판, 미국판 그리고 한국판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독일판이 원래는 이제 오리지널이고요. 영어로 번역이 돼서 미국에서 나온 게 있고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한국에서 출판이 된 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언어가 크게 필요 없는 교구라서 저희가 가지고 오기로 마음을 먹었던 교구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독일어다 보니까 잘 모르실 수 있지만 한국어로 그 해석을 하면 뭐 집중력 게임 정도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책이고요. 보시면 안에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은 이 컨트롤 키트라는 이 녀석을 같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책상에서 하는 법을. 자, 이 컨트롤 키트를 우선 이런 모양이 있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집 모양도 있고 하트 모양이 있고 오리 모양이 있어요. 얘를 이 위에 놓고 그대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우선은 이렇게 있으면 지금 여기에 집 모양이 있어서 집 모양 올려두고 하트 모양 올려두고 오리 모양, 차 모양, 그리고 꽃 모양, <laughs> 사과 모양 이렇게 있어요. 그럼 키트를 종이 위에 이렇게 책 위에다가 저희가 이걸 공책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공책 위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아이가 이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옆에 보시면 문제의 예시가 있어요. 여기에 지금 수레가 그려져 있고 밑에가 수레를 다른 방향에서 본 모양이 있어요. 그럼 이거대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가 이걸 하나를 집어들었어요. 그러면 수레가 나왔죠. 그럼 여기 밑에 중에서 다른 방향에서 본 수레는 뭘까? 그럼 여기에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가져다 놓는 거예요.
어렵네.
생각보다 어려운데 아이들이 엄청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후기를 되게 많이 봤는데 2살, 3살 애들도 이거를 한번 하기 시작하면 공책 한 권 끝내고 뭐 하루에 한 권씩 끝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번엔 블럭이죠. 그러면 이걸 어디다 놔야 될까? 여기 놓으면 되겠죠? 이번엔 뭐였죠? 코끼리네요. 코끼리를 위에서 보면 이 모양 이렇게. 가운데부터 해도 상관없어요. 우선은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거 집인데? 집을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니, 저 지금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제 아이가 봤을 때 집 중에 뭘까? 라고 했을 때 이거인 걸 알게 되는 거죠. 이거는 집중력 게임이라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물병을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건 좀 어렵네요.
완전 어렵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닫아주세요. 닫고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 보시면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게 답안지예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다 해서 돌렸을 때 이거랑 모양이 똑같으면 전체 답이 맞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실상 여기에도 독일어가 하나도 써져 있지 않죠. 아마 한국판도 똑같을 거고요. 영문판도 똑같이 여기에는 어떠한 언어도 써여 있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림만으로도 아이들이 문제를 풀 수 있고 엄마들도 이 그림만 가지고 문제를 아이들에게 설명해주고 같이 놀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이거 독일판 사용하셔도 큰 무리 없다고 보고요. 어떻게 보면 더 다양한 제품들을 그리고 신제품들을 더 빨리 구매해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희는 이거 구매 대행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저희가 구성이 어떻게 올라가냐면 이런 여러 종류들을 나이대별로 다 올려서 약 한 50종 정도 되는 것 중에 5개, 10개, 20개, 30개 묶음으로 골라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 구성으로 그 위에 묶음을 구매하시고 컨트롤 키트를 뭐 2개, 3개 더 구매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저희가 추가 구성 중에 이렇게 세트로 나와 있는 애들이 있어요.
아,
얘 같은 경우는 컨트롤 키트 하나랑 그리고 안에 공책 하나 이렇게 해서 세트로 나와 있는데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이지.
아이들이 그냥 던져주면 아이들이 혼자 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아마 2살 아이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아, 그치.
집중력에 문제가 있어서.
처음에는
애는 한 3살, 그러니까 만으로 3살, 4살만 되더라도 애들이 이거를 처음에 엄마가 알려주면 한 장씩 한 장씩 넘겨가면서 자기가 문제를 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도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가 다른 뭐 소소한 물품, 예를 들어서 이거랑 몇 개 모으셔가지고 이것도 아기 편의용품에 가시면 컨트롤 키트만 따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들 구매를 많이 하신다고 하냐면 예를 들어 3세에서 5세까지 이 책을 뭐 5권 다른 종류랑 5권을 사셨어요. 근데 이게 하나예요. 근데 아이가 2명이야. 근데 연년생이나 2살 차이가 나요. 그럼 네, 싸우죠.
싸우지.
그래서 공책은 뭐 너는 이걸 하고 너는 이걸 해 하고 각자 키트를 따로 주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냥 키트 따로 필요하시면 뭐 소소한 제품이랑 같이 합해 가능하시고요. 책이랑 같이 구매하시려면은 역시 이렇게 다 해서 저희가 단독 배송으로 나가고 있어요.
오늘 여기 라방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완전 추천드려요.
저도 추천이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오늘 라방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